아, 네. 안녕하세요. 네. 2탄, 오늘 2탄. 하도 제가 책 읽으면서 그 책에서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laughs> 하는 바람에 이것을 한번 먹으면서 유튜브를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는 비빔라면 하는 거랑 거의 똑같아요. 하여튼 먹어볼까요? 얼마나 매운지. 엄청 맵네요. 제 눈이 싱싱해지는 거 보이죠? 이야. 저는 좀 국물이 있게 자박자박하게 이렇게 국물이 있게 했어요. 국물이 있게. 너무 국물이 없으면. 이것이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그런 선풍을 일으킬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건지. 아, 이제 아, 그렇구나. 이제 이러면서 먹고 있어요. <laughs> 아. <laughs> <clears throat> 이 라면에 이런 맛을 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연구를 하겠습니까? 그쵸? 더군다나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이 라면에 빠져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수출이 된다고 하는데, 네, 불닭볶음면. 네, 저도 불닭볶음면을 지금 홍보하고 있습니다. 저는 엑스피어 블록체인, 엑스피어 코인, 블록매니아를 소개하는 사람이고요. 저희 회사의 그 블록체인, 엑스피어 블록체인 기술을 전 세계에 팔아먹는 회사에 투자금을 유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이렇게 먹방까지 이제 진출하게 됐습니다. 오늘 불닭볶음면. <laughs> 불닭볶음면을. 이렇게 먹는 모습이 이쁜가요? 네. 저한테는 그렇게 맵지는 않지만, 세계 사람들이 이 맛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 라면이 나온 지가 얼마나 됐어요? 이 불닭볶음면이 얼마나 됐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조리 방법은 이제 뚜껑을 열고 액상 스프와 후레이크를 꺼낸 다음에 끓는 물을 용기 안쪽 표시선까지 부어줍니다. 4분 후에 물을 모두 따라 버린 다음에 액상 스프와 볶음 참깨와 구운 김 후레이크를 넣고 잘 비벼 드세요. 엄청 간편하죠? 네, 엄청 간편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엄청 매워가지고 막 이렇게 아주 귀여운 사진이, 그림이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뭐 매운 거를 먹으면 여기가 뭐 화끈화끈 해가지고 막 침을 질질 흘리면은 매운 게 가신다 그래가지고 그랬던 경험이 있거든요. 요즘에는 그렇게까지 매운 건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것이 <coughs> 1888년에 만들어진 건가? 1988년? 1988년에 이 라면이 나왔을래나? 하여튼 언제부터 이 라면이 나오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저는 평생에 처음 먹어보는 건지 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의 다 먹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라면을 한번 먹으면 이렇게 몇 번을 씻고 넘겨야 되나요? 저는 한 서너 번, 네다섯 번이 벌써 <laughs> 입속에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국물을 좀 풍족하게 했는데 좀 그래서 덜 매웠는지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도 콧물이 조금 날라 그러는데요. 네.
아까 저 시키신 음식 나왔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배불러네. 네, 아이고, 뭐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네. 아, 네.
네.
라면 먹방 유튜브 찍고 있는 중입니다.
아유,
<laughs> 이것저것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항상 도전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네.
그래서 세느강이 결국은 한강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문학상에 세느강은 없습니다.
네네.
한강이 어차피 올라가야 될 자리를 뒤늦게 올라갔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그 이름이 너무 처음에는 뭐 이름이 한강이었더라고요.
네. 그래요. 근데 어차피 그 한강은 이 5,000년 역사의 대동맥이었어요.
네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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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하든 말든.
네네.
그 음식은 맛이 없어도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는 음식은 거기서부터 흘러갔습니다.
아, 매워. 맵긴 맵네요.
아, 그 무슨 소주를 그렇게 드세요?
아, 소주 아니고요. 이거 국물 마시고 있는 중이에요.
아, 새로 나왔습니다. 한강 소주라고 시뻘건네요.
네.
아이고, 맛있겠다.
아,
뺏어 먹으려니 양이 없네요.
네, 다음에 사가지고 오셔서 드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일단 말씀해도 감사합니다.
근데 이 라면이 언제부터 나온 거예요? 혹시 아세요?
아, 그거는 저한테 숙제를 주시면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예, 여기 뭐 이렇게 품목 보고 번호가 198803831271.
아, 그거는 저기 저 블랙 저기 저 재고 남바라 1980년대 그 제작이 됐던 것 같아요.
이 라면이 그러면 1988년에 처음 나왔다는 거예요?
예, 그 나이가 그만큼 이제 23, 40년이 됐다는 얘기네요. 아, 잠깐만. 2024년이죠? 원주 공장에서 나왔는데, 바코드네요.
이거 뭐 22년 8월,
또 밀양 공장, 지네들끼리 하는 블랙 남바예요.
아, 그래요?
네, 뭐 더 이상 어렵게 자꾸.
하여튼 그러니까요. 좀 이런 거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아, 그렇군요.
네네, 저처럼 이거 아직도 한 번도 못 드셔보신 분도 계실 것이고,
팜유 아시죠? 팜유는 저기 동남아에서 나옵니다.
예. 말레이시아 산이군요, 팜유.
예, 그럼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하고 협약이 돼서 나오고 있겠죠.
예. 예. 밀가루는 호주산, 미국산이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이런 거 저런 거 엄청 들어가. 활성, 소맥, 글루텐, 정제염, 미감, SU.
예, 그 들어가는 잠깐 잠깐 재료들입니다.
네네. 뭐 그릴 치킨 농축액, 뭐 그릴 치킨 농축액, 대두유, 양파, 후추씨, 향미유, 고춧가루, 맛베이스 S.
예. 예, 농축에, 예,
구운 매운 고추 베이스 분말, 마늘, 이야, 여러 가지 가지가지 들어갔어요.
음.
네, 후레이크는 볶음 참깨랑 구운 김 후레이크.
음.
네. 업소명 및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성북구 오패산로 3길 104.
그건 이제 사업자 주소입니다.
아, 네네.
네.
네.
매출이 글로 올라갑니다.
뜨거운 물에 주의하시고요. 전자레인지 불가입니다. 네.
넣어버리면 타버립니다.
아, 네. 그래서 영양은 425칼로리고요.
예, 뭐 그러면 뭐 그냥 알아서 하세요.
네. 네네. 계란, 우유, 대두, 밀, 닭고기, 쇠고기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예, 그 라인에서 나온 음식이란 얘기입니다.
네, 불량식품에 주의해 주세요.
예.
유사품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먹는 사람이
<laughs> 알아서 잘 드세요.
예, 유사품이 아니길 바랍니다.
<laughs> 아, 이거요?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가짜예요?
아, 근데 요즘 음식은 가짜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중국산이에요?
이 라면이 중국산이 어디 있어요? 와, 가네요. 맛있겠게.
네네. 오늘은 예, 처음으로 먹방 유튜버 임현정, 예. 하도 불닭볶음면 했었길래 한번 <laughs> 먹어봤습니다. 네, 깨끗하게 싹 먹었습니다. 이쁘죠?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